지바 기모 아니고 언니 이거 똑같은 바람막이야. 이렇게. 이렇게 바람막이고 언니 이거는요 겨울에 입어도 안 추워. 정말 추위 많이 타시는 분들은 레깅스 입고 있는데 저는 그냥 하나만 입어요. 이렇게. 이렇게. 세트 파리 깔추가 예쁘지? 나 베이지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. 깔 세트로 주세요, 수건이. 좋습니다요. 깔 세트. 색깔 너무 예쁘지? 언니네들 근데 내가 입은 거 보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. 베이지도 있고요. 블랙도 있어요. 이렇게. 베이지도 있고 블랙도 있습니다. 이렇게. 응. 밴드 팬츠. 응, 이렇게. 근데 이 색깔이 너무 특이하고 예쁘지? 응. 잔고 바닥 나갔어. <laughs> 잔고 바닥 나갔어. 언니네들 그 사이트 주문하실 수 있는 언니들은 사이트 가셔서 주문하시면 무이자.